자, 깨끗하고 건강한 두피를 위해서 부드럽게 찰랑이는 머릿결을 위해서 매일 사용하는 샴푸죠.
예.
머리 감을 때면요, 반드시 사용하는 이 샴푸에 대한 수상한 소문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자, 서울 양천구 김효경 주부인데요. 요즘 두피 건강 때문에 고민이 많답니다.
머리가 좀 가려움증이 있고 머리를 좀 봤더니 이렇게 하얀 각질도 일어나고 해서 혹시 그것 때문에 그런가 해서 실리콘이 없다고 해서 바꾼 샴푸인데요. 여기 한번 보실래요? 여기 무실리콘이라고 해서 나왔는데
네, 실리콘 성분이 빠진 샴푸라네요.
실리콘 때문에 뭐 비듬이 뭐 생긴다거나 뭐
실리콘이요. 왠지 들어가면 안 좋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네.
머리 모근이 막힌다고 해서.
자, 지금까지 사용한 실리콘 성분이 두피에 나쁜 영향을 끼쳐왔다는 건데요.
예.
샴푸 속 실리콘 성분에 대한 의견은 인터넷에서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예.
비듬이나 염증 같은 각종 두피 질환은 물론 탈모까지 일으킨다고 하는데요.
오호.
자, 그런데 우리가 사용하는 샴푸에도 이런 실리콘 성분이 사용되고 있는 걸까요? 자, 그래서 저희가 시중에서 쉽게 구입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샴푸의 성분을 확인해 봤습니다.
그러게요.
거의 대부분 샴푸에 디메치콘이라고 써 있는 게 보이죠?
예. 예, 예.
요게 실리콘 성분인데 이거 왜 쓰는 걸까요?
아, 그래요?
보습 기능이 제일 뛰어나죠. 그리고 머리카락에는 이제 코팅을 해주는 거예요.
어.
머리카락을. 그래서 감싸서 윤기 나게 해주는 거죠.
그 기능이 분명히 있군요.
네, 머리카락의 탄력과 윤기를 찾아주는 실리콘 성분인데 그렇다면 좋은 성분 아닌가 싶은데요.
되게 머리 조직이랑 결합을 굉장히 잘해요. 그래서 코팅 굉장히 잘 됩니다. 또 문제는 또 얘네가 두피에 남아있을 수가 있습니다.
음.
그러면 이제 아무래도 머리에 있는 어떤 땀구멍을 막게 되겠죠.
예.
네, 매일 아무렇지도 않게 사용했던 샴푸 속 실리콘 때문에 두피와 머리카락의 건강이 나빠지고 심각한 경우에 탈모까지 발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예.
자, 그래서 최근에는요, 실리콘 무첨가 샴푸까지 등장해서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하는데, 자, 그런데 정말 소문처럼 샴푸 속에 들어있는 실리콘이 모공을 막고 두피 건강을 악화시키는 위험한 물질일까요?
음흠.
저희가 또 이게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어요. 소문을 확인하기 위해서 실리콘이 들어있는 일반 샴푸와 무첨가, 그러니까 프리 샴푸를 사용하고 그 결과를 확인해 보기로 했습니다.
예. 네. 예.
저렇게 각각 샴푸를 이용해서 평소대로 머리를 감고요.
감고요.
네, 두피 검사기로 모공의 상태를 확인해 봤습니다. 과연 어떤 결과가 나왔을까요?
자, 이거 궁금하네요.
네.
실리콘이 함유된 샴푸와 실리콘이 함유되지 않은 샴푸를 사용해서 그 샴푸를 하고 나서 결과를 봤을 때는 두피 촬영상에서 그 모공을 피지가 막고 있거나 각질이 많이 있거나 이런 부분에 유의한 차이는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아, 없어요.
네, 먼저 실리콘 무첨가 샴푸를 이용한 두피의 상태를 살펴봤습니다. 프리. 두피의 표면도 모공도 잔여물 없이 깔끔하게 씻긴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자, 또 그리고요. 일반 샴푸를 사용한 두피도 살펴봤습니다. 이건데요. 무첨가 샴푸를 사용했던 두피와 비슷한 결과를 확인할 수 있었는데 모공 구석구석까지 깨끗한 상태입니다. 오히려 두피 표면에서 윤기가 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오.
첨가되어 있는 게 좋네요.
그러니까 실리콘 자체가 문제가 된다기보다는 실리콘이 함유된 그 샴푸를 사용한다고 하더라도 본인의 이게 샴푸 습관이라든지 평소에 잘 헹구지 않는 습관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더 문제가 돼서 피부 트러블을 유발할 수 있는
글쎄요. <laughs>
잘 헹구면 되는 거군요, 그러니까.
부분이 많겠고요. 중요한 것은 실리콘 샴푸를 사용하신다고 하더라도 잘 헹궈내서 잔여물이 많이 남지 않도록 하신다면 크게 문제는 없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렇습니다. 네, 두피 건강, 샴푸 속 실리콘 성분이 아닌 깨끗하게 헹궈내는 평소의 습관이 훨씬 중요하다고 합니다.
예.
싹싹 빡빡. 네.
예, 박박 닦아야죠.
비듬 두피의 원인은 사실 한두 가지가 아니고 너무나 복합적으로 복잡하게 엮여서 이제 생기는 거거든요. 술, 담배라든지 스트레스라든지 잠을 못 잔 거라든지 여기 원래 사는 효모균이라든지 그런 게 다 뭉뚱그려서 작동을 해서 이제 생기는 거기 때문에 실리콘은 제가 보기에 그 안에서 차지하는 그 중요성은 너무나 만약에 원인이라고 하더라도 미미할 거예요.
네, 샴푸, 실리콘 걱정 없이 내 피부에 맞게 선택하고 깨끗하게 헹궈서 두피 건강 지키시기 바랍니다.